안 됩니다. 네베룽이 무슨 말을. 됐습니다. 와! <laughs> 완성! 아, 화이트 드워프. 예? 이거. 예! <laughs> 완성! <laughs> 이게 한 개입니다. 이게 한 개입니다. 아, 스트레칭 감사합니다. 와, 어깨에서 방금 푸드득 소리가. 아짜. 그러면 12시 15분 전이니까 딱 한 번만 더 받도록 할까요? <laughs> 무언가 큰 소리가 났어요. 어깨 빠진 거 아닐까나?
베룽님이 그려주신 그림을 받는 날이 오다니 행복해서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에요.
아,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이거 무료입니다. 무료. <laughs> 보내주시지 않으셔도 괜찮은데. 어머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5만원 리액션. 5만원 리액션이 그거였나요? 그 애교대사였나? 스크러스 한 번에 애교대사. 애교대사라 치니까 뭔가 엄청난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통장이 되어버리셨다고요? 아끼셔야 합니다. 통장을 아껴주세요. 지갑을 아껴주셔야 합니다. 더 이상 다이어트 시키면 안 돼요. 와, 이거 하면은 그냥 방종 각인데요. 이 애교 대사들 전부. <laughs> 네, 어디 보자. 아니, 조금 그나마 괜찮은 거 하려고 했는데 그나마 <laughs> 괜찮은 게 없어.
<laughs> 와, 근데 진짜 이 대사들 쓰시는 분들 너무 대단해요. 아니면 뭐 화이트드워프님이 듣고 싶으신 애교 대사 있으시면은 말씀해주세요. 그걸로 해보겠습니다. 없으시면은 네베룽이 여기 있는 것들 중 하나를 골라서 하는 걸로. 최근에 들어본 게 없어요. 알겠습니다. 머리가 어질어질해지는데요. 에, 뭐가 좋을까나. 뭔가 심각하게 현타오는 내용들인가 봐요. 할 수 있다면 링크 드려서 다 같이 구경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. <laughs> 아, 이건 안 되겠다. 다른 거, 다른 거. 에? 아니, 다 똑같... 아, 안 되겠다. 어쩔 수 없네요. 눈 감고 짜라락 돌려서 딱 가운데 있는 거 하겠습니다. 멈춰! 네, 가겠습니다. 아! 안녕 안녕. 너무나도 멋있고 우월한 투수 오빠들. 나는 트위치 최고의 간땡이와 담력과 귀여움과 애교를 가진 네베룽이라고 해. 나는 있지, 요즘 고민이 하나 있어. 바로 투수들이 너무나도 좋다는 거야. 나 처음에는 이 마음을 억누르려고 했었다. 그런데 계속 방송하면 할수록 오빠들한테 향하는 이 마음을 억누를 수가 없게 됐어. 난 스트리머고 오빠는 투수지만, 그치만 난 투수 오빠가 좋아.
세상 그 누구보다도 좋다고. 그러니까 나의 남자친구가 되어줘. 내 남자친구가 되면 평생 행복하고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줄게. 두수 오빠, 내 것이 되어줘. 감사합니다. 네. 애교 대사였습니다. 아.
네베룽 forever.